여러분 캠프 즐겁게 잘 보내고 있습니까? 네. 오늘은 말씀을 듣는 자와 말씀을 듣지 않는 자. 누가 말씀을 잘 듣고 누가 말씀을 안 들을까요? 여러분들은 말씀을 잘 듣는 편이에요? 안 듣는 편이에요? 자, 오늘 그걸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표범이 아무리 순해 보여도 기회가 되면 아주 무서운 그런 사람을 잡아먹는 표범의 본성이 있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것처럼 창세기 3장에는 마귀에게 속아서 사람도 죄의 본성, 늘 내 속에 악한 그런 마음이 올라오는 그런 죄의 본성이 들어왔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친구들 기억해요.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먼저 친구들에게 재밌는 이야기 하나 보여줄게요. 자, 영상을 보겠습니다.
옛날 옛날 아주 똑똑하고 꾀가 많은 임금님이 살았습니다. 이 나라의 신하들이나 백성들 모두 임금님을 닮아서 하나같이 똑똑하고 꾀가 많았지요. 그래서 이 나라를 꾀보나라라고 한답니다. 반면에 이웃나라는 임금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신하들과 백성들 모두 바보였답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바보나라라고 불렀지요. 어느 날 꾀보나라 꾀보 임금님은
이웃 바보나라는 바보들만 살기 때문에 우리 깨보나라가 쳐들어가면 반드시 이길 거야. 그리고 나서 바보나라 사람들을 모두 다 우리 종으로 삼아버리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꾀보 임금님은 바보나라를 쳐들어가기로 결정하고 먼저 바보나라 사람들이 정말 바보인지 또 어떻게 싸우면 확실하게 이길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두 정탐꾼이 바보나라에 도착해 여기저기를 살펴보는 중에 어느 한 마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마을에 한 사람이 담장을 하늘 높이 쌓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정탐꾼들은 그 광경이 너무 이상해서 담장을 쌓는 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 여보시오! 당신은 왜 그렇게 담장을 높이 쌓고 있는 겁니까?
쉿, 조용히 해요. 우리 집 감나무에 아주 예쁜 새 한 마리가 날아와서 <laughs> 지금 그 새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그만 그 새가 푸드득 하면서 날아가 버렸어요. 다음에 또 오기만 해봐라. 그때는 더 높이 담을 쌓아서 도망치지 못하게 할 테다. 그 광경을 본 두 정탐꾼은
역시 소문 그대로 바보는 바보구나.
하면서 다른 마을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그때 한 사람이 큰 대문짝을 어깨에 지고는 끙끙대면서 어디론가 가는 것이었어요.
아저씨, 무엇 때문에 그렇게 무거운 대문짝을 지고 가는 거죠?
사실은 제가 급히 멀리 있는 친척집에 가야 하는데 요즘에 하도 도둑들이 많아서 그러지요. 도둑이 훔쳐가지 못하게 하려면 문을 굳게 잠궈야지 왜 뜯어가지고 갑니까? 허허, 이 사람 뭘 모르네. 이것 좀 보세요. 문을 잠궈도 믿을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아예 대문짝을 뜯어버리면 문이 없으니까 도둑이 못 들어올 거 아닙니까? 정탐꾼들은
보나마나 이런 바보들하고 싸우면 백전백승할 거야.
하고는 기뻐하며 돌아갔어요. 꾀보나라 사람들은 드디어 바보나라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10번 싸우면 10번 다 꾀보나라가 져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꾀보나라에서는 누가 좋은 꾀를 하나 내어놓으면 다른 사람이 더 좋은 꾀를 내어놓고 또 다른 사람이 더 좋은 꾀를 내어서 이 꾀가 좋다 아니다 저 꾀가 더 좋다 하면서 서로 싸우는 동안에 바보나라에서 먼저 와 승리하는 것이었지요.
자, 재밌게 봤어요? 되게 재밌는 이야기죠? 이야기 속에서 꾀보나라 사람들은 다 자기가 너무 똑똑하고 잘났어요. 그래서 자기들의 꾀가 더 좋다고 맨날 싸우기만 했죠. 그런데 반대로 바보나라 사람들은 자기의 꾀, 또 자기 방법이 없고 그래서 임금님의 말씀만 들었어요. 돌격 앞으로 하면 무조건 앞으로 돌격하고 칼로 찌르려고 하다가도 후퇴하라 그러면 명령이 떨어지면 그냥 후퇴를 했어요. 그래서 바보나라가 꾀보나라하고 전쟁에서 이긴 거예요. 꾀보나라 사람들이 볼 때는 아이고 저 바보나라, 저 바보 같은 사람들, 저 바보나라야 바보나라 그랬겠지만 사실 전쟁을 하면서 보니까 바보나라 사람들이 더 지혜로운 거예요. 뭐가 지혜로운 거예요? 내 생각을 버리고 임금님의 그 말씀 그대로를 들으니까, 예, 나는 어리석고 지혜가 없어도 임금님의 지혜가 이끌어가니까 바보나라 사람들이 훨씬 더 지혜로운 거예요. 성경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이제 창세기 6장 5절을 보면 창세기 3장에서 마귀의 말을 들은 사람들 속에 죄가 들어있어요. 죄인이 된 사람들이 항상 악해서 하나님은 사람들을 모두 멸망하기로 마음을 정하신 거예요. 자, 6장 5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에 세상의 관영함과 그랬는데 관영하다는 뜻이 뭔 줄 알아요? 예, 관영하다는 뜻은 그 속이 꽉 찬 거예요. 뭘로? 칼로 탁 잘라보니까 죄로 가득 찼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이제 그 항상 악한 사람을 보고 이제 물로 다 멸망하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그 중에 이 세상에 그 중에 노아 가족이 있었어요. 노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노아에게 찾아온 거예요. 그러면서 노아야, 나는 너희가 항상 악한 것을 봤어. 그래서 이제 내가 너희를 비를 내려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과 또 짐승과 그 모든 새와 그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기로 작정을 했어. 너는 가서 잣나무로 방주를 짓고 너와 네 가족들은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 그러셨어요. 참 하나님이 노아를 노아에게 찾아갔어요. 노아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 이렇게 쨍쨍 정말 이렇게 해가 떠 있지만 하나님 내가 볼 땐 아닌데 무슨 비가 오겠나 싶지만 하나님, 저는 정말 너무 내 마음이 악하고 내 마음이 정말 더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심판을 받아야 할 사람이 맞습니다 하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인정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노아에게 하나님은 너는 가서 방주를 지어라 그랬어요. 여러분 생각해 볼 때 햇빛이 쨍쨍 내리치고 하늘이 맑은데 그 비가 와서 심판할 것을 이야기하시면서 방주를 지으라고 했을 때 도저히 비가 안 올 것 같고 그렇게 안 될 것 같지만 노아는 하나님 정말 내가 악한 자고 내 마음에 그 죄를 이길 수 없어서 하나님 심판을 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내가 심판을 받아야 할 자인데 하나님 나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하십니까? 그럼 나를 살려주시는 겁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마땅히 심판을 받아야 할 자인데 이렇게 배를 지으라고 하시네요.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고 방주를 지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아무도 하나님 말씀을 안 들었어요. 정말 그러면서 이 방주를 혼자 정말 120년 동안이나 방주를 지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 저 방주에 들어가세요. 이제 저 방주가 다 완성이 되었는데 조금 있으면 비가 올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심판할 겁니다. 방주에 들어가세요. 그랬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노아의 이야기를 들은 게 아니라 하하하하 아무도 안 들었어요. 그러면서 저 노아는 정신병자야. 이상해. 저 노아는 세상에 이렇게 하늘이 맑은데 무슨 비가 와서 홍수가 난다고 저 산 꼭대기에 방주를 저렇게 크게 짓는가. 자, 참 노아는 지금 뭔가 잘못된 사람이야. 아무도 안 듣고 노아를 비웃은 거예요. 그러면서 그 노아는 그렇게 외쳤지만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 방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문을 쿵 하고 닫았어요. 그리고 나서 비가 쏟아졌어요. 막 비가 쏟아지는데 너무너무 많은 비가 와가지고 모든 산을 다 덮어버린 거예요. 살려주세요. 노아 영감 살려주세요. 근데 문이 닫혔어요. 열 수가 없는 거예요. 다 죽어서 둥둥 떠다니는데 누구만 살았어요? 바로 노아의 가족 8명만 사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 물어보겠어요. 자, 여기서 노아의 방주를 탄 노아 가족은 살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물에 빠져 죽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노아의 방주를 안 탄 사람은 죄를 많이 지어서 죽었을까요? 그럼 이 방주를 탔던 노아의 가족은 죄를 한 개도 안 지었을까요? 아니에요. 노아의 가족도 죄를 많이 지었고 밖에 살던 모든 이들이 다 정말 항상 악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왜 노아가 가족이 살고 많은 사람은 다 죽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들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었느냐 차이예요. 노아는 자기가 잘난 게 없어서 바보 나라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면 그대로 들었어요. 반대로 이 세상에 있는 죽은 사람들은 꾀보 나라 사람들처럼 자기가 잘났고 똑똑하고 생각이 많아서 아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지만 어떻게 비가 많이 와서 저 산을 다 덮는다고 그래. 아이고 말도 안 돼 하고 안 들었던 거예요. 요한복음 2장을 보면 거기에 가나 혼인잔치에 말씀이 있어요. 작은 마을에 결혼식이 있었어요. 결혼식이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음식도 먹고 이제 포도주를 먹는데 이 포도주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여, 지금 이 잔치가 벌어지는데 포도주가 없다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며 딱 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얼른 가서 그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하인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불러 모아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하면, 너희들 예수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야 돼. 예수님은 능력이 계신 분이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저기 있는 돌 항아리 6개에 물을 가득 채우라 그랬어요. 하인들이 열심히 퍼다가 물을 6개 항아리에 다 채웠어요. 다 채우고 나니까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이제는 그 물을 떠다가 잔치 그 많은 분들에게 잔치 그 상에 갖다 주라 그러는 거예요. 엥? 금방 물을 부었는데 그 물을 포도주라고 갖다 주라는 거예요. 야, 이거 말이 돼요? 예수님, 이거 물이에요, 물. 예수님이 이제는 떠다 갖다 주라 그랬어요. 그래 하인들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는 말씀대로 예 하고는 그 물을 떠다가 저 포도주 왔습니다. 포도주 하고 갖다 줬는데 아유 그게 포도주가 돼버린 거예요. 너무 놀라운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할 때가 언제냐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들을 수 있을 때, 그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나갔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죄를 이길 수 없어요. 내 생각을 이길 수 없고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내가 착하게 살아서 또 선하게 죄를 안 지어서 지옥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저 천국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다 지옥에 가게 생겨 있어요. 그래서 자, 여러분, 내가 아무리 힘이 세도 그 마귀를 못 이겨요. 지금 아빠하고 딸하고 줄다리기를 해요, 안 해요? 딸이 너무 귀엽죠? 으아, 아빠를 이기자 하고 땡기는데 아빠를 이길 수 있겠어요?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착하게 살고 싶어도 절대로 착하게 살 수 없고, 또 내가 정말 죄를 안 짓고 싶어도 절대로 죄를 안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그 마귀에게 이끌려서 너희는 죄의 종이다. 너희는 죄를 이길 수 없어. 그러면서 끌려다니면서 결국은 정말 저렇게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번은 목사님 손녀딸이 있는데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런데 우리 하은이가 할아버지한테 왔어요. 할아버지 하고 나를 쳐다보는데, 하은아 왜? 그랬는데 뒤에서 손을 이렇게 내놓는데 똥을 쌌어요. 응가를 싼 거예요. 그래갖고 손으로 똥을 이만큼 쥐고 할아버지 하는 거예요. 우와. 그런데 할아버지가 다 씻겨서 깨끗이 해줬겠어요? 안 해줬겠어요? 다 씻겨서 옷을 새로 입혔죠. 그런데 우리 이제 하은이가, 우리 손녀딸이, 할아버지 내가 할 거예요. 내가 알아서 할 거예요. 괜찮아요. 나 혼자서도 잘해요. 그러면서 그 똥기저귀를 자기 혼자 치운다면, 손에도 똥 묻히고 방에도 똥 묻히고 옆에도 똥 묻히고 다 똥만 묻히고 다닐 거라는 거지. 그래서 할아버지는 얼른 안아서 화장실 가서 깨끗이 씻기고, 그리고 옷을 싹 갈아입히고 꼭 안아줬단 말이에요. 자, 아기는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정말 내가 뭘 하려고 들고 뭐 아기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아버지의 도움이, 엄마의 도움이 없이는 아기는 그대로 있다가 밥을 안 주면 아기는 굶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는 정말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건데, 하나님이 우리를 돕지 않고는, 하나님이 내 죄를 씻어주시지 않고는, 하나님이 내 마음을 이끌어주지 않고는 절대로 우리는 살 수 있는 사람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항상 우리를 똑똑하고 잘나고 옳게 보이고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자기 생각이 잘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이제 교회에 큰 공사를 했어요. 이 이제 링컨 학교 큰 기숙사를 하나 지었고요. 4층짜리. 4층을 짓고 물탱크를 짓고 또 기계실을 지어서 6층이나 되는 건물을 지었어요. 그리고 옆에 또 이제 이렇게 큰 이렇게 모임실도 짓고 2층에 그렇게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또 큰 축구장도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쫙 전부 이렇게 바닥을 전부 다 이렇게 아스팔트로 이렇게 아주 단도리를 잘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땅은 요만큼밖에 없고 이렇게 경사가 져서 쓸모없는 땅이 엄청 넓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땅에 여기다가 쭉 축대를 쌓아서 흙을 다 채우는데 그 흙이 이제 없는 거예요. 또 축대를 쌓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흙을 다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우, 그 흙을 보니까 높이가, 와, 높이가 9m예요. 9m. 9m가 얼만큼 높아요? 9m는요, 3층 건물이에요. 3층. 그렇게 높은 담을 쌓아야 되는데 그 흙을 치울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야, 저걸 어떻게 치우지? 야, 저거 몇 날 며칠 치워도 할 수 없겠다. 그랬는데 옆에 있는 그 이제 막 흙을 나르고 할 수 있는 이 포크레인을 가지고 있는 분이, 아이 목사님 저거 3일이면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유 저게 무슨 3일이나 돼요. 아무리 해도 안 되겠구만. 아우 그랬더니, 아 목사님 포크레인 큰 게 와서 하면 3일이면 됩니다. 3일. 그래서 그래요? 하고 이제 그 포크레인을 불러서 일을 다 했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포크레인 한 삽을 벅 뜨면 막 작은 차 한 차씩 실어줄 수 있는 그 큰 힘이 있는 포크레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삽을 들고 삽으로 막 풀어서 날리려고 하는 내 생각하고 똑같겠어요? 다르겠어요? 그건 다른 거예요. 야, 저걸 삽으로 어떻게 퍼내지? 그러고 있는데 포크레인을 가진 사람은, 아유 목사님 저 포크레인으로 하면 얼마 금방 합니다. 그러더니 진짜 금방 한 거예요. 야, 그렇구나. 정말 능력이 있는 그 포크레인을 가진 사람과 삽을 들고 있는 내 생각하고는 너무나 다른 거구나. 자, 그러면 나는 삽밖에 없고 하나님은 큰 능력이 있으신 분이고, 그렇다면 내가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께 맡겨야 되겠어요? 예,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나 이거 잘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난 좀 똑똑해. 난 다른 애들보다 착해. 나는 동생하고 잘 놀아줘. 부모님 말씀도 잘 들어. 자기를 옳게 여기고 그런 자기가 잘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노아는 자기가 죄를 많이 짓고 너무 악한 사람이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생각이 악한 거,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내가 이 모든 사람을 물로 쓸어버리기로 작정을 했다, 노아야. 노아는 예, 하나님 맞습니다. 나는 잘난 게 없고 매일 죄밖에 안 짓는데 하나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러는데 너는 가서 방주를 지어라. 와, 하나님은 노아를 살려주신 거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시는 거예요, 노아를. 그것처럼 정말 이 시대에 정말 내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들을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은 우리 속에 역사하시고, 또 내 죄도 내가 정말 내가 내 죄를 씻으려고 나 착하게 살 거야, 노력할 거야. 사람은 열심히 노력해야 돼. 아유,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내 죄를 씻어주시는 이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죄를 못 이겨요. 나는 나쁜 짓 할 수밖에 없고 엄마 속도 썩이고 말씀 잘 듣고 싶은데 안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는 정말 안 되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의 방주 때, 노아 때 그 방주에 타서 생명을 건진 노아가 있고 다 물에 빠져 죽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차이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느냐 안 들었느냐예요. 자, 이사야 53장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우리 모든 백성들의 죄악을 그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랬어요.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를 다 넘겼다면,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책임지신다고 한 거예요. 여러분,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정말 우리가 내가 열심히 해도 소용이 없는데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그 예수님이 계셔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봐요. 예, 다음 시간에까지 잘 있어요.